제자리 걸음을 한다는 것은 그래도 지금 생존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유는 오늘 생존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생존이 어려우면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바둑 용어에 아생연후의 살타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일단 산 후에 적을 친다는 말입니다. 내 자신이 먼저 안정이 되고 나서 상대방을 공격하라는 뜻입니다. 내 돌이 아직 살아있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을 무리하게 공격하다가 상대방 돌을 잡기는커녕 도리어 내 돌이 위험에 처해지는 것을 경계하는 말입니다. 하루하루 생존해가면서 참고 견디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좋은 기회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도 대단한 것입니다. 물론 내 주위를 살펴보면 나보다 늦게 출발한 친구가 나보다 잘 나가는 듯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 또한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제자리 걸음한다고 조바심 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루하루 생존해 가면서 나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차분히 준비해 나간다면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생존, 살아남아야 내일이 있습니다.